데뷔 축하드려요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
처음에 딱 들어가게 됐을 때 느낌 어땠습니까?
아, 그냥 딱 전이 자리, 소영 언니 자리 들어가서 공격 하나 치고 이게 서브 준비였는데 그 이제 포지션 폴트 걸려가지고.
공격으로 또 연결시켜서 득점했었잖아요.
네. 이제 너무 앞에 좀 실수를 해가지고 아, 이거라도 집중해서 해야지 좀 이제 감독님께 뭔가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뭔가 기회 주신 만큼 이게 서브라도 뭔가 하자 했는데 딱 혜민 언니가 막 해서 엉덩이 막 토닥이면서 좋아했어요.
혜민 언니에게 영상 편지 한번.
혜민 언니 자꾸 방에 와서 너무 괴롭히지 말고 언니 오늘 제가 서브해가지고 언니 다이어트 너무 멋있었어요. 파이팅! 일단 넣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일단 기회 될 때까지 밖에서 열심히 몸 풀고 있을 테니까 기회 되면 꼭 저 넣어주세요. 화이팅!
승리 소감 좀 들려주시죠.
좋아요. <laughs>
할 말이 있을 것 같은데요.
서로 이제 잘 도와가면서 그렇게 하기로 계속 해가지고 같이 잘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일단 우선은 받아주는 걸 되게 잘 받아줘가지고 그래서 제가 올릴 수 있는 대로 편하게 잘 올렸던 것 같아요. 그걸 공격수들이 또 잘 때려주고. <laughs> 홈 경기 때 많이 보러 와주세요.
득점 못하는데 아깝지 않아요?
아니지.
너무 어두워. 아깝지 않아요?
아까워요.
그래도 오늘 잘 된 것 같죠? 다음 경기 또 목표를 잡아볼까요?
이번에 20점 꼭 넘겠습니다.
화이팅!
파이팅!
수비 성공률이 무려 100%입니다.
진짜?
디그도 다 성공, 리시브도 다 성공. 3세트.
오, 오, 오.
몰랐죠? 나에게 칭찬 한마디.
칭찬해. <laughs> 어웨이는 오랜만이어서 그런지 좀 1세트 초반에 좀 많이 불안해하고 흔들린 것 같았는데 뭐 어떻게 잘 이겨내가지고 2, 3세트, 4세트까지 이렇게 좋게 한 것 같습니다.
블로킹이 좋다는 거는 뒤에서 수비할 때도 많이 다르잖아요.
네. 네.
그 많이 느끼나요?
네. 많이요. 몸으로요. <laughs> 그 블로킹 빠지는 코스만 기다리고 있으면 공이 오니까 확실히 많이 편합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세상에, 김 주장님.
나 오늘 한 게 없는데?
아니에요. 오늘 8득점이나 하셨다고요.
어!
몰랐어요?
네.
오늘 8득점, 공격 득점 5득점에 블로킹 2개, 서브 하나.
와, 나 밥값했다.
오빠 많이 했죠? 저 많이 했다 했죠?
<laughs> 어떡해. 너무 좋은데? 우리 엄마 좋아하겠다.
공격 5득점이나 했잖아요. 느낌이 어떠십니까?
네. 좀 더 할 수 있었는데 아쉽다. 그 아웃 날린 것도 컸는데.
상황 설명 좀 해주실래요?
일단 러츠가 센터로 블로킹 가고 제가 라이트로 가는 거였는데 이상 요즘 살이 빠진 이후로 좀 빨라졌거든요. 쓸데없이 빨라가지고 그걸 손을 대버렸네. 그래서 <laughs> 너무 미안하다고 가서 계속 얘기했어.
근데 미안하다고 하면서 사람을 너무 때리시던데 그거 미안한 거 맞나요?
내가 민망하니까. <laughs> 너무 미안해서.
우리 팀이 팀 블로킹 1위가 됐어요.
수전이 때문이야. 오, 수전이 때문이야. 수전이.
아니, 수주님! 우리 팀이 블로킹 1위가 됐다고요.
수전이 때문이야. 수전이 때문에 1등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잘해요.
아예 지난 시즌과 정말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주장으로서 느낌이 어떠십니까?
네. 우리도 차근차근 하나씩 하면은 좀 좋은 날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다음 기업은행이랑 하는데 와가지고 응원 많이 해주시면 저희가 힘나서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또 꼭 이기겠습니다. 찾아와 주세요, 많이. 안녕!
오빠 제가 많이 했다 했잖아요.
몰랐어.